매운마 마뚜아 아나 아노키 이흐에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오나이까, 이런 뜻이. 왜 고난이 와요? 얼굴에 근심빛이 있어서 그래요. 근심의 빛이 합니다. 라임입니다. 라임. 베네켐 라임. 라임 근심빛이 형용사 남성 복수. 형용사니까 어떻게 해요? 그때 딱 나타났어. 근심의 빛이란 말 라, 라아에서 이래졌어요. 부적합하다고 말한 상품. 고전 히브리어가 보니까 천국에 가기에 부적합한 얼굴과 심령이야. 불량품이야, 말하자면. 불량품은 기능을 역할을 못해. 아시드 성도잖아요. 응? 하게오스 악령들, 악령들이 두려워하다. 악령들이 빼곡히 있는 곳이 세상이거든요. 그럼 세상에 가면은 악령들이 나를 두려워해야 되는 악령이 사장님이야. 사장님 안에 악령이 있어. 예수 믿으면 괜찮겠지만 예수를 등한시 믿는 사장님들은 더 간교한 성경적인 지식을 가지고 사람을 유혹해요. 그 상황을 설정을 자기가 설정을 해. 그러니까 부적합하다고 말한 상품, 결합을, 결합을 잘못한 거야. 예수님하고 결합해야 되는데 세상하고 결합하니까 예배를 빼먹는 거야. 예배를. 예배를 빼먹고 아무리 위선적으로 와도 얼굴빛은 어두워. 왜? 예수님이 빛을 안 줘서. 그래서 형용사니까 얼굴에 나타나는 거야. 에? 사나운 짐승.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면 예 해야 되는데 얼마나 화를 내는지를 몰라. 화를 내지 못하니까 속에서 저온전해. 그게 얼굴이 빨개지는 거야. 슬프게 보이다. 재앙, 형벌, 고난, 손해, 재난, 누명, 환난, 이런 거로 번역이 돼요. 근심의 빛이. 여러분, 재앙이 왔는데 근심의 빛이 안 와요?